닥터 이 사람과 그의 친구 이 사람은 travel, 여행하죠, 자주.
여행,
어디로?
남아,
남미로. 그렇죠? 그곳이 어디냐면 그들이 제공하는데 무료 의료 치료를 제공하는 거지.
미약시,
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위해, 가난한 가족에.
아이,
근데 어느 날 그들은 갔는데 지역 시장에 갔죠. 폴이 원했는데 사기를 원했지. 몇몇 기념품을 사기를 원했고, 그래서 그는 찾았죠. 폴이겠죠? 뭘 찾았어? Carving을 찾았지. Carving이 뭐니? 조각품이겠죠? 그러니까 좋아했던 조각품을 찾은 거죠. 그 영어를 말하지 않는 판매원이 물었죠. 요구했죠. 뭐에 대해서? 뭘 요구했어? 500페소를 요구했죠. 뭐에 대해서? 그 조각상에 대해서. 네. 아, 밥이 뭐 하면서?
행,
행동하면서, 뭐로서 행동하면서?
해석,
해설자로서 해석하면서, 폴은 제공했는데, 통역가로 활동하면서, 행동하면서, 폴은 제공했는데 300달러를 제공했죠. 그리고 그의 상대방은 제안하기를 450페소를 제공한, 제안했던 거지.
400,
아지? 그러니까 이게 폴이겠지, 이 사람도. 그지? 흥정하고 있었나봐. 그 bargain은, 네, 어디서의, 이런 흥정 거래라고 하는 게 낫겠다. 네, 시끄러운 시장에서의 거래가 종종 어떻게 했어? Spirited 했단 말은?
열,
어? Spirit 했단 말은 뭐지? 어? 아, 불 붙었다? 이거 뭐라고 하니? Spirited 되었다? 뜨거워졌다? 잠깐만. 안 해놨네. 아, 뜨거워졌다 이렇게 하자. 그죠? 심지어 어떻게 되는 거야?
강렬,
강렬해진 거지. 뭐 하면서? 폴이 올리면서, 뭘 올리면서?
걸어, 그의 가격,
그의 가격을, 폴의 가격을 살짝 올리면서죠. 그리고 판매자는 뭐 하면서? 내리면서 느리게. 그지? 그러면 spirit 되어진 거죠. 궁금하네. 네, 그 다음에 이 속도는 너무나 빨리 증가해서 that, 그래서 밥은 따라잡을 수 없었지. 뭘 따라잡을 수 없었어? 앞뒤에서 따라갈 수 없었던 거지. 너무 빨리 얘기하니까 통역을 못했던 거죠. 통역을. 반면에 뭘 관찰하면서? 판매자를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폴은 알았죠. 뭘 알았어? 어떤 것이 틀렸다는 걸 알았지. 밥의 통역에서. 실제로 판매원이 넘어섰는데 어디를 넘어섰어? 어디 밑을 넘어섰어? 폴의 마지막 제한을 넘어섰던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500페소 요구했는데 뭐 450페소 부르고 있었던 거지. 그죠? 그래서 폴이 뭐 했을 때? 그의 의심을 제기했을 때 밥은 인정했죠. 실수를. 그리고 고쳤죠. 그의 통역을 고쳤죠. 다 사비긴 사람이죠. 그죠? 폴이, 아, 잠깐만. 밥이겠지. 그지? 밥이겠지? 네. At length 마침내 그들은 거래를, 네, settle을 했단 말은 정했고 끝냈죠. 그리고 그는 기뻤지. 뭐하에서 구입하게 돼서 조각품을 적당한 가격에. 그리고 밥에게 감사했던 거죠. 그치? 뭐 이것도 틀릴 게 아니고요.